안녕, 리원, 리원 채널의 리원이에요.
아, 이렇게 하면
오늘 이 초콜릿, 이, 이 초콜릿들을 한번 먹어볼 거예요.
초콜릿. 네. 한번 먹어.
리오야 누나 좀 줄래?
응.
이런 초콜릿들이 다 있는데, 아, 리오야 잠깐만. 이렇게 있는데, 우리 지금, 우리 저의 옆에 있는 분은 바로 초콜릿 덕후인 김리오 씨입니다.
음,
아, 김리오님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죠. 먼저 이거.
너,
무슨 맛이죠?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는데요, 이거는.
여기, 여기 보세요.
응?
여기 앞에 여기 맛이 적혀 있는 건데 이거는 밀크 초콜릿이에요. 우유 들어가 있는 밀크 초콜릿.
이거 밀크 초콜릿 아니에요?
거기 여기는 화이트라고 적혀 있었죠?
아하, 이게 밀크 초콜릿입니다.
음. 네.
막 뜯어서 먹어볼게요.
음,
뜯으면 리오야 누나 좀 이따 이거 뜯을게.
음,
포장이 또 안에 돼 있습니다.
안에 되어 있죠? 이 비닐을 뜯어야 돼요.
비닐 뜯어볼까요?
네.
눕혀서. 짠!
네.
짜잔! 여기 포크가 들어가 있네요.
자, 네, 포크처럼 찍어 먹는 거 있어요.
네. 이거를 한번 열어서 한 입씩 한번 먹어볼게요.
열어서
근데 이거를 어느 쪽으로 먹어야지?
잠깐만요.
포크를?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넓은 쪽을 찍는 건지 아니면 손잡이인지 그걸 모르겠어요.
아, 저 알겠어요.
이거는 밀크 초콜릿 맛이고요.
밀크 초콜릿이면 여기 초코가루 아니죠? 초코가, 아!
초코 가루는 먹어도 돼요. 코코아 가루일 거예요, 아마.
아, 커피, 아, 아닌데.
다 잘라져 있습니다.
조금, 자, 일로 먼저 먹어봐. 덕후 인증하니까.
아이고, 한 입에 다 들어가네. 너무 많다. 아우. 자, 맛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음.
다른 초콜릿과 어떻게 다른지.
음. 이거는 냉동식품이고, 아, 냉장식품이고, 음, 부드러워.
냉장에서 보관하는 거죠. 부드럽죠? 자, 여기 숟가락 여기 넣어줘. 아, 포크. 이거 빨면 어떡해요. 찍, 찍어 먹는 건데.
네. 엄청 부드럽고 되게 달아요.
자. <laughs> 다른 맛인지 한번 먹어봅시다.
음.
로이스 다른 맛.
이거는 무슨 맛이죠?
무슨 맛이냐면 화이트.
화이트?
아마 화이트 초콜릿이겠죠?
오, 맛있겠다.
색깔이. 아까처럼 똑같이 한번 뜯어주세요.
아이고. 이건 좀 더 하얀, 조금 연한 색이네요. 아이고.
자, 힘 세게 뽑아. 맞아요.
우와.
밑에 마저 뜯어야죠. 그래야 나오죠.
맞다.
음.
야, 이거, 이거는 하얀색이네.
따따따야.
오, 아이고.
한, 한 개만.
자, 뚜껑 열어볼까요?
네.
뚜껑 열면은 역시 각 통에 전부 다 이런 포크 같은 게 들어있어요.
초콜릿입니다.
손에 묻지 않게 먹을 수 있습니다.
됐다.
다 잘라져 있으니까 그냥 찍기만 하면 돼.
아니야.
반 나눠 먹는 게 어때? 너무 달지 않을까?
알겠어요.
자, 화이트 초콜릿 맛이 어떠신지요?
아까 전에 건 똑같은데 약간 밀크.
음, 음, 더 우유 맛이 많이 나요?
어, 리오야 이미 뜯지.
아,
자, 아, 어때?
자, 어때요?
맛있지?
맛있어요?
응. 이건 이게 바닐라랑 밀크가 섞여 있어요.
음, 네, 해야지. 음, 자, 여기 얹어주시고. 자꾸 빨지 말라니까, 그거.
이거요. 좀. 다음은 요게 뭐, 아, 마지막 아니잖아.
마지막, 카라멜.
요것도.
아, 하나 더 있구나. 로이스로는 마지막.
네, 이게 카라멜 맛인데 카라멜 약간 색깔이 갈색.
음, 색, 갈색이죠. 카라멜 색깔이네요. 통 색깔이.
네. 뭘까? 색깔이 궁금해.
끝까지 쭉 뜯어주시고.
어, 똑같네.
색깔은 아까랑, 아까 처음에 그 밀크 맛, 라떼 맛이랑 똑같네요.
아유, 죄송. 아, 리오야.
이거는 여기 같이 보관을 하면 좋겠고요.
리오야, 잠깐만.
자,
리오야, 누나 줄게. 잠깐만. 이거 좀 열어주세요. 아, 카라멜 맛은 좀 이상해.
자, 어떤지. 자, 찍어서 같이 나눠 먹읍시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도
보세요. 옆에는 이렇게.
음, 이거 요거 하나만 하면 돼.
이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누나가 한번 맛보세요. 어떤 맛인지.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자, 리오도 입에 한번 넣어주시고요.
음. 카라멜이랑,
카라멜 맛 좀 달콤한 맛이 나나요?
네. 그리고 또, 이 뭐지? 그 커피 맛이, 커피 가루가.
아, 그래요? 음, 그 티라미수를 먹었을 때 있는 그 가루 맛인가요?
네.
아, 세 개 중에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자, 다음.
입에 제일 잘 맞는 게 뭐예요?
요, 요거.
라떼?
아, 라떼가 제일 맛있고.
아, 자, 이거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에 팔고 있는 장미 모양의, 아, 뜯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이 장미. 아, 맞다.
음, 장미 모양의 초콜릿인데 안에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초콜릿인데요. 네. 네, 엄청 맛있어요. 이, 아, 못 먹어봤구나.
음.
아, 리오야, 잠깐만, 누나.
자, 누나가 하나 뜯어준대.
자, 그런데 장미.
자, 모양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 엄마 손에 좀 예쁘게.
자, 리오야, 누나가 싸줄게.
어, 정말로 여기 봉투에 있는 그 모양하고 똑같아요. 장미 모양입니다.
자, 리오, 아. 덕후 먼저 먹어.
자, 덕후는 어떤 맛인지 먹어봅시다.
어떤 맛이야?
음.
말을 안 했나요? 제가 먹어볼게요.
<laughs>
아, 음.
녹여서 먹어도 돼요. <laughs> 음.
딸기랑, 어! 이것은 리얼 딸기 맛이 아닌가!
이것은?
너무 시다!
아, 진짜? 음. 그러면은 그 딸기, 여기 초콜릿 안에 딸기 뭐 잼 같은 거 들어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몰라요.
몰라요?
<laughs> 먹어봐. 진짜 리얼 딸기인데 완전 시어.
음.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깐만.
잠깐만.
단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음, 안에 뭐가 들어있진 않군요. 이렇게. 음, 진짜 리얼 딸기 맛이 새콤한 맛이 나네.
덕후야, 조금만 참아봐.
그래. 이거 다 먹고 먹읍시다. 자, 어때요? 맛있어요?
응.
제일 좋은 거 뭐예요?
이거
밀크 맛? 로이스?
티라미수.
티라미슈가 아니고 위에 가루는 코코아 가루.
아, 이렇게. 네.
자, 이 아이가 제일 맛있는 걸로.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 안녕.
음.